대추는 맛있어, 맛있어. 대추는 맛있어, 맛있어. 보은 대추니까 맛있어. 짱짱 보은 대추, 대추 짱!
오늘 공로상 시상 및 장학금 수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원시립소년 소녀 합창단은 전문 어린이 문화예술단체로서 평소 어린이의 건전한 문화예술 발전과 확산에 기여하였고 이천십구 보은대추사랑 전국 어린이 문화예술축제를 통해 그 우수성과 가치를 널리 알린 바 그 공로를 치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구일 보은군수 정상혁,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린이 문화예술단체로서 평소 어린이의 건전한 문화예술 발전과 확산에 기여하고 있는 모든 팀입니다.
보은군이 금년에 획기적으로 새로운 기획을 해서 첫 번째를 열었는데 내년에는 더 많은 전국 각 도시에서 유능한 어린이들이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천십구 년 보은대추사랑 전국 어린이 문화예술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푸른 바다와 푸른 하늘은 그대로인데 여전히 맑은데.
피었네 피었네 꽃이 피었네. 군벌 남쪽 연못에 한가득 피었네. 하얀 수염 봄방대 할아버지 멋쟁이 하얀 구두 두루마기 곱게 차려입으셨네. 하늘에서 내리던 빗방울들이 내 손에 가만히 내려앉듯 바람 따라 날리던 꽃씨들이 그녀의 가만히 자리하듯. 대추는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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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추는
대추는 맛있어. 맛있어.
뭐니까? 보은 대추니까 맛있어. 짱짱.
보은대추
대추 짱. 자, 영양 많은. 자, 몸을 한번 찌직찌직 해보세요. 대추 대추 뼈 튼튼 혈관에도 좋아.
대추는 보은대추
대추 짱.
Ladies and gents, this is the moment you've waited for. You've been searching in the dark, your sweat soaking through the floor.
하얀 꽃 송이꽃 피었다. 바다의 꽃 눈부신 꽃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태양의 꽃 피어났다. 놀러 떠나가세 백두강산을 구경 가세 젊은 청춘의 먹분을 지 해가 지면 놀러 떠나가세 백두강산을 구경 가세 우리들 장단에 맞춰 흔들거리며 놀아보세.
전국 어린이 문화예술축제는요, 어린이가 만드는 축제예요. 그리고 어린이가 주인공인 축제입니다. 네, 어, 우리 교수님 일어나셔서 자, 멋진 패션쇼로 함께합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예술을 보여줄 수 있는 전통 의상의 패션쇼 박수로 호응해주세요. 우리나라의 자랑인 우리 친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귀엽고 깜찍한 친구들 나올 때마다 큰 박수 주세요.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실까요? 자, 이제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 아리랑이 나옵니다. 우리 객석도 모두 다 한번 손 흔들어 주실까요? 자, 양손을 머리 위로. 아리아리 아리랑 스리스리 스리랑.